리빙쉘 본체를 설치할 장소에 펼칩니다. 먼저 A-frame의 ridge pole을 roof의 중앙에 있는 녹색 표시가 되어 있는 sleeve에 넣습니다. 다음으로 A-frame을 접속하는데 A-frame 조인트 부분에 붙은 녹색 스티커가 바깥쪽을 향하도록 합니다. 단단히 끼워 넣고 센터링을 ridge pole에 건 후 당겨줍니다. A-frame 끝부분을 본체 밑자락의 녹색 테이프가 붙은 핀에 끼워 넣습니다. 노란색 스티커가 붙은 C프레임을 노란색 표시가 되어 있는 sleeve에 통과시킵니다. A-frame과 교차시켜 노란색 테이프가 붙은 핀에 끼워 넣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설치합니다. 프레임에 플라스틱 후크를 겁니다. A-frame과 C프레임이 교차하는 네 군데를 벨크로 테이프로 고정합니다. 밑부분에 있는 고리를 peg로 고정합니다. 필요한 곳에 로프를 이용하여 peg로 고정합니다. 특히 A-frame과 C프레임이 교차되는 곳에는 동그란 링이 붙은 로프를 사용합니다. 마지막으로 실내 빌딩 테이프의 버클을 해체한 후 본체에 붙어있는 mesh 포켓에 수납합니다. Pole을 접을 때는 중앙부터 접습니다. 한쪽 끝부분부터 접으면 내부 고무줄에 부담이 가해져 늘어나거나 파손되는 원인이 됩니다.
화면과 같이 지면에 펼친 후 안으로 접습니다. 다음으로 좌우에서 3등분하여 접습니다. 다시 수납 가방 사이즈에 맞추어 3등분하여 접은 후 말아서 접습니다.